다른 캐릭에 비해서 디트가 제일 재밌어요.
네, 표현이 좀 잘못되신 것 같아요.
아, 표현이.
예능캐라고 해버리시니까.
아, 아, 뭐 다른 다른
아,
그렇죠.
분들도 오셨구나.
저, 네, 기다, 이렇게 기다리고 있었어요.
네, 네, 네,
아, <laughs> 아,
네.
네, 네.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네, 황하경님 죄송하지만 제가 조금 먼저, 먼저 와가지고 제가 먼저
그러니까, 네.
아,
아, 네, 그러시죠.
말씀드릴게요.
네.
네네네. 그, 네, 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저, 네, 천오백삼십 층 디트고요.
어, 아이디 한 번만 알려주실 수 있나요?
네, 네, 디코에 써 있습니다.
아, 황 A님.
네, 맞습니다.
어, 십오 층 천오백삼십오 디트. 네네네.
네, 그, 그, 오픈 때부터 계속 키웠고요.
아, 네네.
네, 다른 직업들도 다 키워봤고, 네, 원정대 레벨도 좀 괜찮은 편이에요. 근데 지금 말씀드리는 거는 이제 아까 전에 말씀해 주셨던 그 금망님 말씀 굉장히 잘 해주셨는데 정리가 약간 안 되신 것 같아서 약간 의견 차이가 있으신 것 같더라고요.
애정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네네.
그 부분만 좀 짚고 저는 네, 들어가 볼게요. 그 매드님이 가장 궁금하셨던 그 부분 있잖아요. 그 왜 디트가 누웠는가?
어, 그것도 궁금해해요. 진짜로.
네, 네, 네.
그게 제일 궁금하거든요, 사실.
그러니까 이거 제, 제가 이해하는 부분이에요. 요거는 디티가 누웠는데 그 소서리스의 영상이 나오고 나서 디티가 다 누웠다고, 아, 쟤들 딜 센데 쟤들은 왜 너프 안 해? 우리는 바로 너프했잖아. 이게 아니라 제가 느끼는 바로는 소서리스는 디트랑 굉장히 유사한 점이 많아요.
네.
그 한 방에 딜폭도 그렇고 딜뻥이 있는 것도 그렇고 굉장히 유사한 부분이 많은데 친구들은 그 사전 작업이 거의 없어요. 그리고 헤드나 백을 신경 써야 될 부분도 없고요. 이, 이 부분이 굉장히 난이도의 비중이 많아요. 엄청난 난이도의 비중이 차이가 심하거든요. 헤드랑 백 이거 잡는 것과 그 타격의 대가가 나오면서 신규 직업이 나오면서 네, 네.
음,
그것 때문에 비중이 좀 그, 아, 지금 댓글 읽어가지고 뇌가 자꾸 정, 정지가 됐는데 댓글 좀 안 보고 할게요.
어, 어, 네네네. 이거는 안 보시고 편하게 말씀 주세요.
네네네. 네. 디티는 일단 가장 큰 문제점이 사전 작업 그 행콕 관련 이슈가 굉장히 오랫동안 그 직업계에서 올라왔었고 그게 필요하다라고 많이 언급이 됐었어요.
네. 네.
네, 근데 그거를 개선을 계속 굳이 안 해주시더라고요. 네.
음, 어, 어떤 부분, 그러니까 저도 요거를 요 근래 들어가지고 확인을 했어요.
네.
제가 처음에 디트를 시작할 때부터 이야기를 들었던 게 디트 재밌다. 그냥 뭐 남자라면 로망.
네.
약간 이- 뭐 예능적인 부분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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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걸 해석하기 나름이긴 한데 전, 저는 제가 지금 키우는 캐릭이 건슬, 바드, 홀라, 스커, 전태로드, 고기로드, 환류소서, 점화소서 뭐 한 열, 열 캐릭 직업이 한 아홉 개, 열 개 정도 돼요.
재밌어요. 네, 디트. 네, 네, 네.
근데 이 중에서 제일 재밌는 게 디트거든요, 사실.
네, 네, 그렇죠, 그렇죠. 디트가 굉장히 재밌는 캐릭이에요. 그 앞서 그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금망님이랑 얘기 의견차가 대립이 됐잖아요.
네. 네.
디트 이 정도 딜이면 충분하다와 금망님은 계속 누적적으로 딜이 약하다 말씀해 주셨잖아요.
음,
요거는 제가 볼 때는 저점이 굉장히 극명하게 나뉘어요.
저점이.
네, 저점이. 그 뭐 디트 하시니까 알- 아시겠지만 헤드랑 백만 때렸을 때 데미지 차이가 얼마나 나시는지 아시죠?
네. 그렇죠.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딜뻥 버프 받고 헤드를 잡고 사전 작업 다 하고 나서 일억 이천 정도가 뜨는데 백을 잡고 때렸을 때는 사전 작업 다 하고 딜뻥 받고 들어가도 한 팔천에서 팔천오백 정도 뜨거든요.
네, 네, 네. 근데 그거를 만약에 그 크리가 안 떴으면 데미지 차이가 또 엄청나게 차이 나가 나잖아요.
그렇죠. 저점과 고점의 딜 폭의 차이가 굉장히 심한 게 디트죠.
네, 네, 그 엄청나게 그 폭이 심한데 금속망치님의 의견은 레이드 전체를 기준으로 놓고 봤을 때
네.
흔히 이제 평균 디피에스라 그러죠. 내가 헤드를, 그러니까 그 매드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헤드나 백을 고집하는 거, 아까 헤드를 고집하는 건 미련한 짓이다. 맞는 얘기고요. 또 이제
미련, 미, 미련, 미련한 <laughs> 짓이다. 어, 네네네.
네, 그러니까, 그, 아니, 그러니까 헤드, 헤드를 고집하는 거예요.
<laughs> 오케이, 오케이.
네, 백, 백은 뺄게요.
오케이, 오케이.
네, 헤드를 고집하는 건 미련한 짓 맞는 것 같아요.
예.
저도.
네네.
그러니까 뭐 어쩔 수 없지만 전 나래를 최대한 때려서라도 전 그냥 백을 때리긴 하거든요. 저도 매드님처럼.
네.
네, 이게 이제 전체적인 디피에스 그래프를 이제 뭐 일부 딜 타임에는 제가 충분히 다른 무력화 딜러 또 이제 뭐 다른 퓨어 딜러가 아닌 직업들 군의 군의 이제 아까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일 티어, 이 티어 그 사이에 들어가는 건 맞아요.
음,
순간적으로 딜을 할 수 있는 그 구간이 오면.
네네.
근데 전체적인 이 레이드를 기준으로 봤을 때 못 때리고 안, 그러니까 못 때리고 헛방치고 또 이제 뭐 백이 안 때려졌다든가 아니면 그냥 몸체를 쳤다든가 헤드나 백을 못 쳤다든가 아니면 크리가 안 떴을 경우 요 전체적인 디피에스를 봤을 때 아까 금망님의 말씀이 저는 이해가 되는 거죠.
음,
네, 그러니까 저점이 너무 낮아요. 진짜 말도 못하게 낮아요. 정말로.
그래서 약하다는 거예요.
그건 맞아요. 그거는 공감을 해요.
네.
왜냐면은 헤드와 백을 제외하고 이게 몸통에 사이드 딜이 들어가면은 거의 다른 타 직업으로 비교를 하자면 그냥 메인 딜기가 아니라 그냥 딜기 수준의 딜량이 꽂혀버리니까.
네. 그러니까 저, 저도 그걸 느끼고 제가 최근에 카렐 잡으면서 헤드를 때리면 이제 막 풀 버프 받고 막 때리면 저도 일억 오천 뜨는데 제가 같은 파티에서 몸통을 클이 안 뜨고 맞았을 때가 데미지가 이천도 안 됐어요. 천팔백 얼마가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디피에스의 차이가 너무 많이 나니까 약하다는 거예요.
음,
그래서 유틸이라도 조금 개선하고 싶어서 제가 아, 좀 뭐 좀 해달라 해달라 했을 때 안 해주니까 눕는 건데, 근데 이건 굉장히 어려운 것 같아요. 사실. 그러니까 왜, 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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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거 관련해서는 그 저 같은 경우에는 딜이 제가 지금 메인 딜 보석이 구 레벨이에요.
네,
멸화 구 레벨 세 개가 박혀 있고 각인에는 정읍이 들어가 있어요. 유, 아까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정읍은 유틸기로 가져갔고 <coughs> 반지 한 짝은 신속으로 갔어요. 그러다 보니까 딜이 좀 많이 딸려요. 딜이 많이 딸리는 건 맞는데 어 이거를 뭐 방금 말씀하신 내용을 가지고 이제 들으시는 분들 중에 디트를 안 하시는 분들, 안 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네,
야, 그거 손가락 차이야. 요렇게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그건 아니에요. 디트 자체가 지금 말씀하시는 것처럼 쾅님께서 말씀하신 게 그 저점과 고점의 차이가 명확해요. 예를 들어서 지금도 헤드를 이렇게 잡고 그냥 꽂았을 때 사천구백, 약 오천이 떴다고 쳤을 때 여기에서 사이드를 잡고 딜을 넣으면은 천칠백이 떠요. 삼천삼백 차이가 있어요. <clears throat> 근데 이게 딜뻥을 받게 되면은 고점과 저점의 차이가 어마어마하게 벌어지는 것도 팩트고 사실입니다. 하지만 제가 이제 여쭤보고 싶은 거는 리퍼와 스트라이커, 인파 등등 백을 잡아야 되는 캐릭들도 어떻게 보면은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네, 네,
이게 제가 아까 금손망치님과 이야기를 나눴던 메인 이유 중에 하나가 제가 마지막에 이야기를 꺼낸 게 이게 삼열 딜러의 비애예요.
네.
어떻게 보면은.
아, 네. 그거 조금 차이점 제가 말씀드릴까요? 각인 한번 보시겠어요? 분노의 망치 쓰고 계시죠?
네네네.
각인에서 분노의 망치 보시면은 다른 직업들보다 조금 더 피해를 봐요.
음, 그 이것도 제가 봤어요. 왜 봤냐면 디트오함마 형님 채널을 제가 자주 보는 편이에요. 직각을 그렇다고 해서 국민 디트라고 해서 분망을 빼고 할 수 있는 것도 아니란 말이에요. 사실.
네, 그렇죠. 네.
어떻게 보면 중수 디트가 아니면 분망을 무조건 채용을 해야 돼요. 이 정도에 가지고 하기에는 제가 봤을 때는 장점이 좀 더 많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해서 이야기를 한 게, 다른 분들 같은 경우에는 공감하실지 모르겠지만 지금 딜 얘기를 했잖아요. 그러면은 반대로 이야기를 했을 때 제가 궁금한 게, 화왕님께서는 쿠크 세이튼을 이제 한다고 칠 때 혼자 살아남았어요.
네. 네.
사, 사마리오에서 혼자 살아남았는데 그 시점에서 혼자 깰 수 있나요?
사마리오에서 혼자 남았을 때요?
네. 그 정도면 이제 피가 한 육십 줄 남아있을 거예요. 쿠크가. 혼자 깰 수 있어요, 디트는. 근데 역으로 얘기하면 다른 클래스들 중에서, 자, 워로드도 가능하고 다 가능해요. 오케이. 자, 근데 무력 딜러 입장에서 그 정도까지 돼요. 무력도 무력이고 딜도 딜이고 어떻게 보면 util도 얘기를, 얘기를 했는데 군단장 레이드에서 디트 정도의 util이면은 저는 만족스럽다고 생각을 해요. 다만 단점 아닌 단점이 정읍을 채용하면서 딜을 좀 포기를 하는 거. 근데 이것 또한 다른 직업도 마찬가지라는 거지.
어로드종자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그리고 아까 소서를 예로 들으셨는데 소서는 아댕을 쌓으려면은 좀 지옥이에요. 소서도 그 딜을 뽑아내려면 아댕 작업을 해야 돼요. 그것도 사전 작업이란 말이에요. 근데 아댕이 정말 안 쌓여요, 생각보다.
네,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게 어떻게 보면은 어느 정도 평준화가 유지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 일단 저는 그러니까 제가 말할 거 빨리 말하고 빠- 빠질게요.
네네네. 네.
네. 그 말씀드리려다 했던 거는 왜 디트가 누웠던 시점에 대해서 그 제가 명확하게 다 구분 못 지었어요. 정리가 안 돼가지고 소서리스가 나오고 나서 아무래도 사전 작업에 대해서 지금 댓글을 살짝 보고 있는데 인정 안 하시는 분들 인정 안 하실 수 있어요. 이해합니다. 소서리스는 사전 작업이 거의 거의 좀 적죠.
적죠. 디트보다는 적어요.
네.
맞아요.
엄청나게 적어요. 맞아요. 이거는 네. 그러니까 사전 작업이 상대적으로 적은 캐릭터가 그보다 데미지가 훨씬 더 많이 나온다.
음.
퓨어 딜러라서 그럴 수 있다. 이해는 해요. 이해는 하는데, 네, 이해, 예, 이해는 하는데, 어, 소서리스의 저점이라고 생각을 해봅시다.
이해는 하죠. 저도 이해는 해요.
소서리스의 저점. 아까 말씀드렸던, 말씀해 주셨던 그 아이덴티티 쌓기 어려운 거 빼고, 그거 빼고, 그 그냥 디트가 옆구리 맞췄을 때 데미지와 소서가 뭐 한 번 못 맞추고 두 번째 맞췄을 때 데미지 차이가 얼마나 날까요? 굉장히 많이 나요. 그러니까 저점이 엄청나게 낮은 디트가 누를 수밖에 없었던 이유를 말씀드리는 거고요. 그리고 해방 얘기하시는 분들 좀 정리해 주시면은 어, 낙사 패턴 있는 데서 체방 의미 없고요. 그리고 고점 올라가시면 아시겠지만 아브렐 육 관문, 오 관문, 육 관문 가보시면 알겠지만 체방 낮은 거 의미 없습니다. 살면, 살 거면 다 살고요. 워로드 디트도 한 방에 죽습니다. 의미 없어요. <laughs> 그래서 체방 얘기하시는 거 뭐 거의 의미 없다고 보면 되고요. 일단 제가 바라는 거는 디트가 아, 너 할만한데 왜 누워 징징대지 마가 아니라 디트 유저분들이 그냥 아, 이런 부분은 힘들어요.
음, 음, 음.
이런 부분은 좀 개선했으면 좋겠어요가 정말 설사 누군가는 정말 징징대는 사람이 있, 있을지언정 디트의 장단점이 없어지고 있어요.
그,
한방 캐릭이 센 캐릭도 아니에요. 이제 한방이 제일 세지도 않아요.
그거는 공감하죠. 그거는 맞는 게, 어, 아브 오륙관문을 예로 들으셨을 때는 저는 그거에 대해서는 살짝 반대 의견도 있는 게 이게 디트가 다른 직업에 비해서 낙사 당할 리가 적어져요.
아, 예, 예.
그리고
네, 네, 네.
하다못해 어제였나? 저희 길드 파티 아브 일에서 사 관문을 진행하는데 제가 바드로 가서 풀피 리퍼를 이제 풀피를 만들어줬는데 아브 일 관만 일 관문에서 천오백삼십짜리 리퍼가 스킬 한 방에 죽었어요. 그런 이제 차이가 좀 커요. 짤 패턴에 그냥 한 방에 맞고 죽어버리는 직업도 있는데 음 이제 디트가 한 방 맞고 죽는 일은 육, 일 관문부터 육 관문까지 없어요. 절대로.
네네네.
일단 그거에 대해서는 이제 제가 조금 반대의 의견인 거고, 디트의 입지가 낮아진다.
네.
이거는 저도 굉장히 얘기를 많이 한 게 워로드와 같은 포지셔닝이에요. 아까 스트라이커랑 이제 뭐 창술의 같은 포지셔닝을 이야기를 했었는데 이게 같은 포지셔닝으로 창술사와 스트라이커를 놓고 비교를 했을 때 스커는 취업이 안 돼요.
이성규님 슈퍼채팅 오천 원 감사합니다.
일단 무조건 창술을 데려가요. 그리고 디트 같은 경우에는 같은 포지셔닝 잡는 직업이 워로드밖에 없어요. 무력 딜러로. 근데 제가 공대장을 계속 잡으면서 해서 그런진 모르겠지만 저는 워로드가 있다고 해서 워로드 두 명을 데려가기보다는 워로드 한 명과 이제 디트를 데려가는 게 훨씬 편해요.
지나가던 천오백칠십일 건슬입니다. 체방 의미가 없군요. 아부에서 건슬 한방에 죽을 게 디트는 고트던데 따로
어, 네네. 그,
왜냐면은
설명하시죠.
네.
도발, 도발쿨도 이제 같이 겹, 중첩되게 되면은 이게 도발이 오히려 안 걸리는 경우도 있고 해가지고 차라리 워로드 한 명에 그냥 디트를 데려가거나 워로드 없어도 디트끼리 해도 충분하거든요. 근데 워로드를 데려가면 디트를 안 데려간다고요? 그거는 님 생각이고요, 머구리님. 내가 공대장을 잡는다니까? 내가 편한 대로 하는 거예요. 내, 나만의 공대를 짜는데 왜? 그거 가지고 뭐라 할 건 아니야. <clears throat> 자, 그리고 디트가 지금 취업이 안 되는 것도 아니고요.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아브 육관문에서 이제 찬미 때 내부조 들어갔을 때 조금 서운한 건 있어요. 좀 더 편리하게 돼야지. 이게 좀 이런 표현을 할지 맞을진 모르겠지만 퓨어 딜러도 회복을 들고 있으면은 그냥 다 무력을 시켜버리는 기믹이 된 건 맞단 말이에요.
한상우님 구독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디트의 입지 자체가 조금 좀 애매모호해진 건 맞으나 그래도 어 제가 봤을 때는 강인함이라든가 이런 어마어마무시한 장점들이 굉장해요. 이게 숙련도가 올라가도 사고사라는 건 무시를 못해요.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한 방에 죽는다라는 건 없고 낙사를 당한다라는 건 이제 경명기 갖다가 씹을 수가 있단 말이에요.
네.
음.
네, 여기다가 제가 간과하고 계신 거를 예, 말씀드릴게요.
네.
디트보다 이동기가 다 좋을 거예요. 그런 직업들은.
음.
네. 그러니까 디트한테, 그러니까 디트한테 경명기와 강인함은 이동기랑 동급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동기를 아사간 대신에 그걸 주었다. 체방이 낮은 직업들은 그만큼 이동기가 좋고 딜러가, 그러니까 딜러가 되는 건 맞아요. 그러니까 딜러만큼의 딜을 달라 이런 게 아니라, 어, 아까 극단적으로 말씀해 주셨잖아요. 후쿠 뭐 사십 줄, 오십 줄을 난 충분히 물량 몇 개 안 먹고 깰 수 있어. 똑같이 극단적으로 말씀드리면 낙사 패턴에서는 너나 할 것 없이 그냥 죽어요. 체방 좋은 딜 뭐해. 어차피 떨어져 죽는데.
근데 그러니까 장점 아니에요? 이 디트가 낙사, 낙사 패턴 때 씹을 수 있는 게 너무 많아요.
네네, 맞습니다.
워로드도 이제 전태 게이지, 그 방어태세 해가지고 게이지가 있으면은 생존을 할 수 있지만 카스나 카운터 스피어. 하지만 디트 같은 경우에는 어 노란 장판 걸렸네? 나가다가 드레드노, 드레드노트 하면은 살아요. 낙사 안 당해.
네, 네, 맞습니다.
어 시정 안 써도 어 인듀키면 낙사 안 당해. 약간 요런 장점들이 그 무시를 못하지 않, 않을까요?
네, 장점 무시 못합니다. 네, 좋, 좋아요. 근데 그만큼의 이동기가 안 좋고 이동기 대신에 강제적으로, 그러니까 그 장점을 사용하면서 하는 그 차, 플레이 스타일의 차이인 거예요.
음, 음.
그냥 저는 그거를 뭐, 뭐가 더 좋다, 이게 더 나쁘다, 디트의 단점으로 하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평균적으로 낮은 디피에스, 그러니까 저점과 고점의 극명한 차이점과 그리고 그 지금 사람들이 너네 할만해, 뭐 이거 좋아 저거 좋아 하는데 유명무실해진 장점이라고나 해야 되나?
음,
무력화 조, 무력화 좋아요. 최상이에요. 맞아요. 그 아까 전에 제일 처음에 얘기하실 때 그것도 조, 맞아요.
음,
워로드, 워로드보다 제가 볼 땐 거의 한 일 점 오 배 더 좋은 것 같아요. 그 무력화. 하지만 조금 전에 말씀해 주셨던 회폭으로 다 넘어가요.
음,
네, 회폭만 들면 다 넘어가. 그래서 무력 딜러라는 장점이 무력화가 장점이 많이 장점이 아니게 된? 그리고 한방 딜러인데 한방 딜러도 장점이 장점이 아니게 된 그런 직업이라고 보면 돼요. 그러니까 종합해보면 좀 장점들은 분명히 있고 좋은 직업이긴 한데 그 장점이 부각되지 못한 아쉬움? 이걸 부각시켜줄 만한 패치가 이루어져야 된다는 불만?
음, 음.
네, 그 정도만 말씀드리고 싶네요. 그러니까 굳이 다른 직업이랑 비교해서 제가 좋아 내가 좋아 해서 싸우는 것보단 아까 전에 소서 말씀드린 것도 예를 들어서 한 거고 다른 직업들 이동기 얘기한 것도 그냥 비교를 위해서 말씀드린 거지 절대로 분탕이나 싸움을 위해서 말씀드린 거 아니니까.
그것도 그렇지. 음, 아, 아, 그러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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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 무슨 말씀인지 명확히 인지했고요.
네네네네. 네.
저는 이제 마찬가지로 이제 말씀을 드리자면 딜의 지표로만 좋음을 따지면 캐릭의 우선순위를 나열하는데 디트는 하위권이 될 거예요.
네네.
그건 맞아요.
네, 맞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게, 이게, 그러니까 가장, 가장 중요한 게 있는데, 저, 저 말 그냥 정말 죄송해요.
딜의 지표, 지표로만 따지면, 음, 네,
정말 죄송한데, 예, 요거 하나만 말하고 저는, 네, 말씀하신 거 그대로 듣고 나갈게요. 이 게임이 다른 알피지 게임이랑 좀 많이 차이가 있어요.
네.
딜러, 무력 딜러, 뭐, 서포터, 뭐, 많아요. 뭐, 그런 게, 뭐, 스타일리시한 뭐, 이렇게 있고 막, 많은데, 결국엔 딜이에요, 이 게임의 종점은.
바퀴벌레 간지러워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무력 딜이 있어서 로스트아크란 게임이 차별성을 두고 싶어 하는데, 이 차별성의, 네, 사-, 차별성의 특징만 줬지 그 특징을 제대로 못 살려요.
음, 그것도 맞지.
그러니까 대체가 얼마든지 가능한 무력 딜러가 진짜 어마무시하게 많은데 무력 딜러를 뭐 강제하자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좀 중요성을 부각시켜줄 만한 레이드가 나왔으면 좋겠는데 그게 없다 보니
박스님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그거는 공감되네요.
네, 모두가 네, 네,
그렇게 말씀을 하신다면 이제 무력 딜러의 입지 위치에서 이야기를 나누자면은 어, 공감돼요. 같은 디트 유저로서 공감되는 내, 내용입니다.
네.
그, 예, 이거를 지금 확대 해석해가지고 딜로만 뭐, 예, 예, 디, 이게 이게 사람들의 사람들의 입, 이제 듣는 사람 입장에서 딜로만 받아들이는 사람, 무력으로만 받아들이는 사람, 체방으로만 받아들이는 사람 이렇게 나뉘면요 다 캐릭터 구데기가 돼버려요.
아니, 딜 달라는 거 아니에요. 딜 달라는 거 아니에요. 아, 한방, 아, 한방들이 <laughs> 네, 네, 맞습니다.
하지, 예, 하지만 전체적인 클래스를 놓고 이야기를 하자면 지금 현재 무력 딜러의 위치는 좀 애매모호해진 건 맞으나 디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여러모로 저 이거는 이제 쾅님께서 공감하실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는데 다른 딜러들이나 서포트들이 회폭을 들고 임하는 레이드에 있어서도 디트 같은 경우에는 회폭이 아니라 암수를 챙기고 내가 더 디버프를 넣고 반각을 넣고 시너지를 좀 더 몰아주고 그리고 나는 자체 스킬로 무력을 해주고 이거는 진짜 좀 장점이라고 생각을 해요.
옳습니다.
그리고 디트가 어디 가서 취업이 안 되는 캐릭은 아니라는 거 혹시 공감하시나요, 쾅님?
네, 공감합니다. 카렐 빼고요.
세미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카렐은 거절당합니다.
지금, 지금 현재 취업이 안 되는 캐릭터들이 굉장히 많아요.
<laughs>
저는 이거, 이게 중점이에요. 사실 디, 아까 누가 유튜브 채팅에다가 그랬는데 디트 버프를 반대한다? 내 본캐가 디트인데 디트가 상향되는 걸 내가 반대할까? 그리고 저는 디트 본캐 갔다가 아브에서 면접 떨어진 적 한 번도 없어요. 아브 몇 관문에서 존나 까인다고 하시는지 모르겠는데 까인
일, 이, 삼, 사까지는 깡패고 오, 육에선 조금 까이긴 하죠.
오, 육도 떨어진 적이 없어요.
느려서.
저 같은 경우에는.
네.
디트가 왜 한방딜이 최고여야 하는지,
자, 디트,
그냥 그,
기본캐가 한방 최고여야 된다면 이해는 돼요.
예, 디트 인식이 그 약간 그게 있어요.
디트 직각 중에 왜 김수랑 점프를 비교하는지, 한방딜은 돈만 아닌가요?
틀서커 틀서커 하잖아요. 틀디붕도 장난 아니에요, 진짜로. 이게 예, 예, 예.
아 그건 맞아요.
잘하는 사람 못하는 사람 이게 너무나도 세갖고 아마 점서커 틀서커 차이보다 예, 잘하는 디트 못하는 디트 차이가 더 클 거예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리퍼 살아있죠. 블래스터 살아있죠. 아르카나 살아있죠. 다 살아있어요. 스카우터 살아있죠. 그리고 쾅님 정말 정말 감사해요.
네. 아, 네.
이런, 이런 의견도 저는 진짜 되게 큰 도움이 된 것 같아요. 제가 디트에 대해서 좀 잊고 있었던? 약간 망각하고 있는 그런, 그런, <laughs> 그런 부분이 좀 있었어요.
네네네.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까. 네, 감사합니다. 시간 내주셔서 감사해요.
네네네. 아, 네. 좀 너무 오래 얘기해서 죄송해요.
아, 아니에요.
저도 갑작스럽게 말씀드리다 보니까 앞뒤가 좀 안 맞고 막 횡설수설했는데 뒤에 계신 분들이랑도 얘기 좀 잘 나누셨으면 좋겠고 디트는 예능캐가 아니었으면 좋겠어요.
네. 네.
인식이. 그냥 그랬으면 좋겠어요.
근데 저, 저, 저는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저한테는 다른 캐릭터하고 하면서 스트레스 받는 거 디트 하면은 스트레스가 많이 풀려요. 그래서 이제 제가 그 표현을 예능캐라고 한 거예요.
어,
제일 재밌거든 사실.
네네네.
음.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오해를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약간 방방바도 있는 거고, 그리고 이제 그거 가지고 야,
네네네네.
루문니로삼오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디트 웃기잖아.
디트 웃겨서 하는 거잖아. 어떤 미친놈이 그렇게 해가지고 일오사칠까지 올리겠어요? 안 그러겠어요?
네, 맞습니다.
제가 진심인 거는요, <clears throat> 악몽 장비도 다 쿠크 이 레벨 올려가지고 이것도 다 풀이에요. 이것도 이제 아브 육 관문까지 해서 재료 모아가지고 악몽 또한 아브 이 레, 아브 장비로 만들 거예요, 다. 아, 광님 감사합니다.
네.
제가 일단 이야기를 꺼낸 게 그거죠. 디트 왜 누워요? 디트가 불만이면 다른 해석해야 될 캐릭터들 많네요. 그리고 상향 평준화가, 상향 평준화를 원한다면 디트는 놓아야 될 부분이 굉장히 많아요. 제가 얘기했던 게 이거예요. 예를 들어서 딜을 가져가죠. 그러면 놔야 될 게 뭐 예를 들어서 인듀어 페인, 뭐 체방, 이동기를 가져가. 그러면 또 이거, 이거에서 놔야 돼. 뭐가 더 좋아요, 형님들께서? 저는 딜 포기할래요. 이걸 막 교환한다고 치잖아요. 딜 포기할게요. 제가, 아니, 냉정하게 디트 유저분들이시라면 생각을 그거 주고 이동기 선후딜 주라고. 봐봐요. 딜, 딜이랑 이동기를 줬어. 이 우리 빛강선님께서 보호하사 부여를 해줬어. 그리고 이거를 다시 수거해 간다. 인듀어 페인, 중수, 강인함, 체방 이걸 가져가요. 그러면 뭐 하실래요? 딜이랑 이동기 있는 헤드 잡는, 심지어 헤드야, 백도 아니고. 뭐 하시겠습니까? 체방이 나와야지 왜 인듀가 나오는지 모르겠다고요? 인듀는 별개예요. 이거 자체가 사기예요. 솔직히 사기 맞잖아요. 이거 디트의 심벌이에요, 인듀는. 아 그래, 여기에 선딜과 후딜까지 주자. 이래도 저는 이거를 선택할래요.